다시 태어나면 원하는 얼굴로 태어나기, 원하는 사람과 결혼하기.
원하는 사람과 결혼하기.
더 괴로운 것은 48시간 잠 안 자기, 48시간 금식하기.
48시간 잠 안 자기.
비 오는 날 최악의 상황은 양말까지 젖어 꼬릿한 발냄새, 새 신발 신고 물웅덩이 빠지기.
새 신발 신고 물웅덩이 빠지는 거.
극단소년 멤버 동생이랑 사귀기, 내 동생이 극단소년 멤버랑 사귀기.
<laughs> 아, 질문 한 번만 다시 해주세요. 뭐라고 질문 한 번만 다시 해줘요.
극단소년 멤버 동생이랑 사귀기, 내 동생이 극단소년 멤버랑 사귀기.
내 동생이 극단소년 멤버랑 사귀기.
오. 더 행복했던 순간은 전역한 날, 첫 공연 매진된 날.
첫 공연 매진된 날. 아 진짜 나 울 뻔했어. 나 진짜로 슈퍼맨닷컴 하다가 진짜
여자친구한테 목격당해야 한다면 중학생한테 삥 뜯기기, 중학생들 삥 뜯기.
중학생들한테 삥 뜯기기. <laughs>
5살 주도와 주도와 5명.
5살 주도하.
다음 중 더 듣기 싫은 것은 꼰대 소리 듣기, 연기 못한다 소리 듣기.
연기 못한다는 소리 듣기.
스타일리스트를 뽑아야 한다면 김기주, 이충호.
이충호.
지난 한 달 동안 인터넷 사용 이력 모두 공개되고 1,000만 원 받기, 포기하기.
모두 공개하고 1,000만 원 받기.
수고하셨습니다.
끝났나요?
끝났어요.
근데 이충호, 김기주 때 살짝 좀 어려웠어. 둘 다 내가 지향하는 패션 스타일이 아니어서.
나만이 형을 유니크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.
나오세요.
충호 스타일이 강하단 말이야.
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둘 중 더 나은 것은 딸기라면, 초콜릿 카레.
딸기 라면 초콜릿 카레? 초콜릿 카레.
하루에 2시간씩 전화해야 하는 여자친구, 1시간마다 문자 보내야 하는 여자친구.
2시간씩 전화하는 여자친구.
내 친구 집에 여자친구 속옷.
What?
<laughs> 아니
여자친구 집에 내 친구 속옷.
내 친구 집에 여자친구 속옷, 여자친구 집 내 친구 속옷.
그게 뭐가 달라?
내 친구 집 여자친구 속옷이 왜 있지? 내 여자친구 집 친구 속옷이 왜 있어?
내 여자친구 집에 친구 속옷.
여름에 덥게 입고 다니기, 겨울에 춥게 입고 다니기.
겨울에 춥게 입고 다니.
내 매형을 골라야 한다면 김기주, 최현성.
매형?
매형.
김기주.
수상이 유력한 시상식장에 가게 됐습니다.
네.
속살이 보이는 박진영 비닐바지, 단추 안 잠기는 꽉 낀 스키니진.
와. 비닐바지.
내 평생 직업을 고른다면 월 수입 1,500 스텝, 월 수입 150 국민 배우.
10배 차이예요? 10배 차이예요?
1,500, 150.
150만 받을 수 있어. 뭘 찍든.
그때 국민배우.
이게 사실 1,500만 원이 월이잖아. 달에 1,500. 근데 그 스텝에 있어서 뭔가 프로페셔널 하면
합리화, 합리화.
아씨.
1,500 스텝, 150 국민 배우.
진짜 대한민국의 배우 하면 바로 이충호.
1,500 스텝.
내 결혼식 사회를 부탁해야 된다면 전 여자친구, 전 여친이랑 바람난 내 절친.
What? 왜 자꾸 내 여자친구랑 연관이 있는 거야? 내 전 여자친구가 내 결혼식에 사회를 보고, 아, 바람난 애는 안 돼. 내 전 여자친구.
지난 한 달 동안 인터넷 내역 공개되고 1,000만 원 받기, 포기하기.
난 1,000만 원 받을게. 난 다 오픈.
수고하셨습니다.
끝이에요?
네.
아, 왜 내 친구들은 자꾸 내 여자친구랑 이렇게 막 연관이 있으려고 그래?
근데 충호 거는 진짜 질문이 좀 세다.
아, 진짜.
수고하셨습니다. 평생 동안 양치 안 하기, 샤워 안 하기.
샤워 안 하기.
더 아까운 것은 요플레 뚜껑 그냥 버리기, 쭈쭈바 꼬다리 그냥 버리기.
요플레 뚜껑 버리기.
따뜻한 밀크쉐이크, 시원한 호빵.
시원한 호빵? 따뜻한 밀크쉐이크.
평생 안 피곤함, 아무리 먹어도 살 안 찜.
와, 아무리 먹어도 살 안 찜.
초능력을 얻는다면 알몸으로 순간이동, 얼굴만 투명인간.
알몸으로 순간이동.
알몸으로 팬미팅 나가기 전 한 가지를 포기해야 한다면 세수, 양치.
팬미팅 나가기 전 한 가지를 포기해야 된다면? 세수.
벌칙으로 입술 뽀뽀를 한번 날려야 한다면 주도와 이한솔.
해야 돼요? 입술 뽀뽀를 날려야 한다면? 피부 상태를 고려했을 때 주도와.
전 애인과 밤늦게 술 먹는 여자친구. 남사친과 단둘이 여행 가는 여자친구.
남사친과 단둘이 여행 가는 여자친구.
코로나의 종식, 현금 20억 받기.
코로나 종식.
지난 한 달 동안 인터넷 사용 이력 모두 공개되고 1,000만 원 받기, 포기하기.
공개하죠. 1,000만 원 받기. 공개하고. 고생하셨어요.
아니, 스무고개 너무 세.